안녕하세요, 우도전 대표 김준입니다. 오늘 컨텐츠는요, 장호원에 있는 현장을 마무리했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간판 같은 경우에는 있는 걸 그대로 교체를 했고, 세라믹 사이딩 시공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그 세입자분들하고 협의를 하신 다음에 전기 같은 경우도 협의를 해서 간판 설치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협의를 하신 다음에 의뢰를 주시면 더 수월하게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빗물받이도 새로 스테인리스로 마무리하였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징크 후레싱 마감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돌출 부분을 전부 다 마감을 하였습니다. 위쪽에는 두 겹이라 해가지고 두 겹 후레싱을 덮어서 징크로 알판으로 접었는데, 사실은 김내과 의원까지만 저희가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주인분께서 위까지 올려주길 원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서 건물이 더 웅장하게 완료가 되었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으로 오시면요, 이쪽이 정면이고, 정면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이쪽 왼쪽에 병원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전부 다 창호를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 시공을 통해서 후레싱 부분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물음통이 밑에까지 나와 있습니다. 빗물이 들어가는, 물이 내려가는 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과 우측면에 이쪽 의원 위쪽에 물음통이 내려와서 물 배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쪽 후레싱 부분도 잘 나와 있고요. 창호도 잘 싸서 잘 나와 있습니다. 새 건물이 되어버렸네요. 코너 부분도 잘 접어서 잘라내서 코킹으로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저기 보시면 이음매 부분이 보이는데 양날 조이너가 들어가고 현재 코킹을 쏜 상태입니다. 위쪽에 목공을 쳐서 루바작 완료를 하였고요. 샤시도 모두 새 걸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보시면 샤시와 목공 작업을 통해서 스프루스 루바라는 제품으로 벽을 잡고 쭉 마감을 하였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끝에도 저희가 루바로 작업을 했고요. 스프루스 루바이기 때문에 옹이가 촘촘한 제품입니다. 징크 후레싱을 접어서 마감을 쭉 창가 쪽으로 전부 다 하였습니다. 정면 쪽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이 전부 다 완료가 되었고요. 전부 다 위까지 올렸기 때문에 위쪽까지 깔끔하게 후레쉬 작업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쪽은 저희가 처음에 왔던 창고인데요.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릴 때 찍었던 공간입니다. 물이 새기 때문에 판넬로 다시 한번 대서 마감을 하였고요. 지붕도 좀 상감이 있어서 교체를 통해서 깔끔하게 완료를 하였습니다. 보는 그대로 사용하면서 보강을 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새롭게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코킹면을 맞춰줘야 이쁘게 세라믹 사이딩이 일관성 있게 연출이 됩니다. 너무 이음매가 많으면 좀 모양이 안 이쁘기 때문에 저희는 선을 맞춰 놓은 다음에 그대로 내렸습니다. 보시면 이음매 보이시죠? 선에 맞춰서 일직선으로 이쁘게 하는 것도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훨씬 더 웅장한 건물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완료된 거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할 때는 철거, 철거 부분에 타일이나 이런 게 고르지 않은 부분을 철거를 한 다음에 그리고 하지, 용접 작업을 통해서 벽을 잡습니다. 수평을 잡고요. 그리고 나서 판넬을 붙이면서 위로 쭉 세라믹 사이딩 붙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스타터를 대고 그리고 올라가면서 끼는 방식으로 클립 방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과 세라믹 사이딩 이을 때 양란 조이너를 통해서 연결을 하고 실리콘 코킹으로 마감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창호 틀을 껴놓고 후레싱을 접어서 마감을 하고요. 기존에 보강할 부분, 판넬 쪽이나 천정 부분에 물이 들어오는 부분에서 코킹을 통해서 혹은 인테리어 위에서는 목공을 통해서 루바 같은 것도 붙이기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위쪽 갈바라고 하거든요. 위쪽에 두겁이라고 하는데 머리 두자입니다. 두겁을 씌워서 맨 꼭대기 천장 쪽에 후레싱으로 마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저희가 세라믹 사이딩 완료를 하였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더 이쁘고 웅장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보람이 있습니다. 이상 월드건축자였습니다.